응? 클리어 시간 58분 16초. 주인공의 이름을 사우스파크로 하면 사우스파크? 뭔가 심상치 않은 게. 한번 여기 사우스파크로 한번 해봅시다. 사우스파크. 사우스파크. <laughs> 캐릭터 봐. 마을 밖에 있는 아무도 살지 않는 저택. 그곳에서는 괴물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었다. 나는 생각했던 것보다 깨끗하네. 왠지 추워. 어이, 이제 돌아가자. 뭐야, 타케시, 겁먹은 거야? 징그러. 젠장, 못 어울려 죽겠네. 난 그냥 돌아갈려. 어? 문이 안 열려! 뭐라고? 어? 야? 이게 뭔 일이야? 미카가 살해당했어! 이런 비인간적인 놈. <laughs> 씨. 이게 뭐야? 히로시, 중학생. 죽었어! 열리지 않아? 여기서 나올 거지? 안 나오네. 찍찍찍찍. 열리지 않아. 열리지 않고 여기도 열리지 않아. 그럼 여기 열리는 데가 어디야? 아니, 아무것도 안 열리는데? 난 여기서 나가야겠어! 안 되잖아? 여기 들어가 봐야 되나? 열쇠, 열쇠, 열쇠. 열쇠. 다락방 열쇠를 얻었다! 다락방이 그 맨 2층이었던가? 아마 그랬죠?
다락방 열쇠 사용했다. 모두 무사했구나! 어떻게든. 어이, 히로시, 그 괴물은 대체 뭐야? 너라면 알고 있겠지? 글쎄, 갑작스럽게는 믿기 어려운 일이야. 그런 생물 존재한다니. 젠장할, 우리 이제 끝이야. 모두 그 괴물에게 엉덩이부터 먹혀버릴 게 뻔해. 진정해, 타케시. 살 방법은 분명히 있을 거야. 그렇지? 이게 뭔 일이야? 타쿠로가 살아있어. 이런 비인간적인 놈. 이런 비인간적인 놈. 오, 아니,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, 얘. 아니, 분명 너 아까 여기 있었잖아. 열쇠 안 주워줘요. 아, 죽었어. 죽었어. 아, 생각해보면 세이브했나? 아, 안 했네. 모두 무사했구나. 어떻게든. 어이, 히로시, 그 괴물 대체 뭐야? 너라면 알고 있겠지? 글쎄, 갑작스럽게 믿기 어려운 일이야. 그런 생물 존재하다니. 젠장, 우리 이제 끝이야. 모두 그 괴물의 엉덩이부터 먹혀버릴 거란 게 뻔하고. 진행 택시 살보면 분명히 있을 거야. 그렇지? 응? 아! 이게 뭔 일이야? 타쿠로 살해당했어. 이런 비인간적인 놈. 생각해보니까 저 세이브 안 했어요. 무빙으로 승부! 실패. 아씨, 어디로 튀어야 되냐, 그럼. 아, 생각보다 이거 난이도가 하드한데요? 또 세이브를 안 했어. <laughs> 야, 세이브 안 했다. 북직! 그냥 머리통 그냥 팍 심마. 열지 않고 Hi, bye. 자, 저기 열쇠를 먹으러 가도록 하죠. 현관 열쇠를 얻었다. 됐어. 바로 탈출을 하면 되나봐요. 어?
타케시! 어이, 그만둬! 내 이에 메시지 널 꺼내지 마! 자! 이게 뭔 일이야? 타케시가 살해당했어! 우와! 잠깐 기다려줘! 어? 저목. 나야, 타케시야. 타케시? 마지막 한 명과는 대화하고 싶었나봐. 그것보다 이 녀석으로부터 묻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. 너희들은 뭐야? 왜 여기서 살아나왔어? 누구에게 부탁받았어? 너희들에게 아무 해도 끼치지 않았는데 드디어 나는 혼자 되었어. 뭘 말해도 무시인가? 그럼 바이바이다! 헤헤. 안녕히 계세요, 선생님. 상상해봐! 너의 뇌도 나에게 먹히는 거야! 미쳤냐? 이건 미친 짓이야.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 오, 달리기 속도 봐. 응? 어? 푸른 도깨비다! 습격당하고 있어! 땅! 괜찮나, 자네? 살았어요! 만세! 역시 마을 밖에 있는 괴물이 나오다 저 소문에서 아무도 살지 않는 저택에 가면 좋은 일이 없네. 이번 일로 그것을 잘 알겠어. 아, 사우스파크 개그 클래스. 기승전 머리뻥. 머리뻥인 것 같아요. 오체분시. 오체분시? 맞나? 뭐 여튼. 솔직히 사우스파크는 그렇게 많이 본 적은 없는데 대략 느낌이 어떨지, 어떤 느낌일지 알 것 같아요. 뭐 여튼 오늘 일단 여기까지 뭐 해볼 만큼 다 했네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이상 아오니였고요. 6.23 버전이요. 아오니 게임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.